지니렛 하우스. 제가 직접 만든 인형의 집이에요. 제가 쇼츠로 먼저 공개했고 집까지 만드는, 잘 만들었죠? 나보다 좋은 집에서 사네. 여기는 제가 좋아하는 스팟. 분위기 있잖아. 이렇게 지니렛 하우스를 완성했습니다. 제가 이거보다 조금 작은 집을 만들어 볼까요? 처음에 만든 것보단 좀 쉬울 것 같아요. 그래서 얘 이건데 한번 만들어 볼게요. 뭔가 이렇게 집중하는 거를 좋아해서 재밌더라고요. 전선 연결은 귀찮으니까 패스. 저는 조명이 있다고요. 이렇게 다 소파랑 다 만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보면 없는 부품이 좀 많아요. 이렇게 오려서 붙입니다. 지금 밤 열한 시 사십육 분이니까 얼마나 걸릴지 한번 볼게요. 저는 밤에 워낙 늦게 자서 지금 제일 말짱할 때입니다. <laughs> 그리고 지금 휴가 기간이어서 이렇게 사부작사부작 뭔가 만들 시간이 많다고요. 만들었니? 안 되나봐요. 이렇게 양면 테이프가 좀 편한 것 같아요. 근데 잘 안 붙는 거 아니야? 접착력이 별로 안 좋네? <laughs> 그냥 풀어야겠다. 처음에 열 시간 걸려서 진짜 힘들었는데 다 만들고 나니까 진짜 너무 보람 있었어. 결과물이 너무 귀여우니까 맨날 파우치에 인형 넣고 다니는 거밖에 안 했는데 이제 집이 생겼으니까. 어릴 때 인형놀이 진짜 좋아했는데 그래서 이렇게 인형의 집까지 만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하, 얘를 넣는다고요, 그냥? 뽀사질 것 같은데? 어디에 색깔이 생겼어. 어, 됐다.
그럼 이제 벽길이 붙입니다.
램프 만들기 너무 어려운데. 생카에 받은 스티커로 러그나 카펫을 꾸미니까 딱 좋은 것 같아요. 어차피 인형이 앉으려면 공간이 커야 돼. 그래서 그냥 천으로 붙입니다. 그냥 이렇게 놓는 걸로 나쁘지 않네. 그림책이 완성됐어요. 음, 훨씬 예쁜데? 우리 진이라서 좋겠네. 깍! 역시 그네가? 그네가 너무 작잖아. 그래도 탈 수 있어. 그네 꽉 껴. <laughs> 놀러와. 집이 완성됐어요.
Hello.
우리 현진이 갔네. 드디어 현진이 갔어요. 짠. <laughs> 아, 다리만 이 미터여가지고 현진이가 침대가 너무 작네. 현진이 다리가 너무 길어가지고 안 되겠네. 아, 아쉽다. <laughs> 현진이가 비율이 팔 척이어가지고. 이건 인형 침대라서 얘도 넣으려고 하는데, 그럼 이제 이 하우스들을 넣을 공간이 필요하겠죠? 빼빼로를 제가 많이 산 이유가 있어요. 하우스를 만들면 어떨까 생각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빼빼로 포카 다 정리해서 이렇게 파우치에 넣었어요. 괜찮죠? 정리 잘했죠? 이거 챌-, 페어포즈 챌린지 홍보 요정으로 받은 박스도, 박스를 이용해서 스키즈 빼빼로 박스랑 합쳐서 집을 만들어야겠어요. 일단 크기가 딱 좋고 오리지널을 깔아. 제가 가벼운 컬러보드를 샀어요. 헉! 센치 안 쟀네. 이런 이런. 이게 빼빼로가 몇 개 들어갈지도 모르고 만드는 거야? 안 돼! 여기가 문제네. 아! 아우, 피곤해. 근데 이거를 뒤에 붙이기에는 지금 현진이가 부족한데? 그럼 뒤에는 괜찮은데? 똑똑해! 딱인데? 옥상 정원처럼 잔디를 깝니다. 지붕은 공차 용복이 슬립으로 약간 기와 느낌이 날 것 같죠? 따라따따따 따라따따따 따라. 드디어 스키즈 하우스가 완성됐어요. 제가 머리로만 구상하고 있다가 실행에 옮겼습니다. 결과물이 괜찮네요. 그래서 조립형으로 만들었어요. 그리고 일 층 입구에는 잔디를 또 깔았어요. 그리고 레이스를 달고 지저분했던 거는 제가 이렇게 깔끔하게 다 정리를 했고 캣룸을 넣어줍니다. 조명까지 켜면 완성! 이 층 테라스에는 현진이가 이렇게 있고요. 승민이가 좋아하는 캐치볼, 그다음에 이렇게 리노는 고양이랑 같이 놀고 있고요. 스키즈하우스에 놀러와!